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CMB 대전방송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진행을 맡은 구자근입니다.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오늘 초청 손님을 여러분 앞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프로 야구사의 최대 해결사입니다. 또한 최대 승부사라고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분을 야구의 왕, 야왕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대전 충청 야구 팬들에게 무한한 사랑과 감동을 주는 한화이글스 한대화 감독님을 여러분 앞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CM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두 번째 귀한 손님으로 우리 한화이글스 한대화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들과 대전 충남의 야구 팬들을 위해서 오늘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 저희가 이제 2년 연속 최하위를 했고, 올해도 이제 객관적인 전력은 좀 하위권은 처졌지만은 올해 팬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응원이 힘이 되어 요즘 좀 선수들이 힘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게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이 더 선수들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면은 더욱더 좋은 성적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그 메이저리그의 전설적인 포수 요기베라가 말한 것처럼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또 요즘 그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이런 어떤 역전의 명수로 지금 한화가 떠올랐습니다. 이 한화가 하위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야구팀 중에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저희 전력이 지금 8개 구단에서 좀 제일로 좀 처지는 전력입니다. 처지는 전력인 거에 불구하고 선수들이 게임 한 게임 한 게임마다가 이제 근성을 갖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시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많은 팬들이 지금 한화 경기라면은 놓치지 않고 지금 이제 관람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한화 이글스의 이거 트레이드 마크는 뭘 해도 독수리입니다.
네.
혹시 우리 감독님 그 시력이 한 얼마나 되십니까?
저는 안경 낀 상태에서는 뭐 1.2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안경 안 낀 상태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뭐 이제 아무래도 뭐 선수 때부터 안경을 꼈기 때문에 뭐 지금 계속 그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1.2. 독수리는 시력이 7.0의 어떤 외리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크고 힘센 날개도 가지고 있고 또 날카로운 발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화 이글스도 독수리가 정말 그 먹이를 그 탈취하듯이 그 대전 충청 팬에게 감동도 좀 주고 사랑받는 팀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혹시 감독님 본인 별명 알고 계십니까?
글쎄요, 뭐 선수 때는 제가 뭐 해결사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팬들 사이에서 지금 야왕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또 인터넷에 야왕기라는 만화가 감독님을 본떠서 아주 인기 절정입니다. 오늘 이 야왕에 대해서 정말 감독님이 아시는 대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저한테는 가분한 그 별명이고, 뭐 아직까지 저는 그 감독으로서 이제 2년 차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별명을 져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뭐 가분하고 뭐 고맙기도 하고 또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근데 뭐 야구 야왕이란 별명이 <laughs> 뭐 이제 뭐 야구의 왕이라는 뜻인데 그게 참 솔직히 지금 우리 선수들이 이제 그 이제 전력이 그 약한 걸 불구하고 이제 선수들이 이제 그 열심히 뛰어서 뭐 최선을 다하고 뭐 한 게임 한 게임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그 이제 지금 현재 그 좋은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선수를 갖고 이렇게 그 이제 좋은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팬들이 그런 별명을 줘줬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나 너무나 가분한 별명이죠.
겸손하기도 하십니다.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에게는 정말로 지금 영웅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김구 선생과 우리가 박 대통령을 보면서 정치가를 꿈꾸기도 하고 우리가 안철수 교수를 보면서 과학자를 꿈꾸듯이 우리 한대화 감독과 류현진 투수를 통해서 정말로 야구의 진정한 야구의 왕을 꿈꾸는 그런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감독님을 제일 처음에 본 것은 1982년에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입니다. 그때의 그 야구의 후일담을 지금 한 30년이 지난 지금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그 해결사란 별명이 그 바로 그때 이제 그 세계대회 82년 세계선수권대회 그 3점 홈런을 쳐서 이제 그 일본하고 결승전 때 3점 홈런을 쳐서 그때부터 이제 해결사란 별명이 붙었는데 그 해결사란 별명이 이제 그 선수 때도 이제 프로 입단을 해갖고도 계속 그 유지가 됐었고 그때만 해도 세계대회 때는 이제 그 한국하고 일본하고 이제 그 서로 이제 국사 문제 때문에 감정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도 세계 선수권 대회라고 하면은 이제 처음으로 우승한 때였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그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모든 팬들이 그 홈런 한 방에 이제 제 이름을 이제 알린 거죠. 대전 시민의 상이라는 그런 그 큰 상을 받았고, 너무나 또 그때는 좀 기억에 너무나 맞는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 뭐 그 당시에 우리 이게 대전 고장의 최고의 자랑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그 우리 한대화 감독님하고 저하고 이 개인적인 관계를 따지면 벌써 한 25년 지기죠, 우리가 친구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가 이 집의 가족 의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즘 와서 내가 한대화 감독을 보면서 뭘 친구로서 또 아니면 그 야구 감독으로 보면서 이게 머리 좋은 사람은 이 노력하는 사람을 못 따르고 노력하는 사람은 절개하는 사람을 못 따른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한대화 감독 천부적인 재질도 잘 압니다. 또 피나는 노력도 내가 많이 한 줄 잘 알고 있습니다. 친구로서. 그런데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한대화 감독이 야구 인생을 즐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한 감독님이 고향 사랑하면은 우리 한 감독님 마침 고향 사랑을 하는 사람이 드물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 시절 고향 대전에서 이거 정말 생활하시고 싶어서 많은 애를 쓰신 거 알고 있습니다. 또 한때는 또 재미있기로는 한때 그 고향팀에 뛰고 싶어서 계룡산에 잠적하신 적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계룡산 아니고 대둔산.
아, 대둔산입니까? <laughs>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행가 가사처럼 서울, 광주, 대구 찍고 대전 고향팀에 드디어 안착을 했습니다. 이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때 83년도 내가 이제 오비가 이제 대전에 그 연고지로 있었는데, 83년 그 대전에서 뛰고 이제 84년도에 이제 그 오비가 이제 그 연고지를 서울로 옮기는 바람에 그 서울로 그 이제 저도 이제 서울로 이제 집을 이제 이사를 했죠. 저 이제 혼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오비에서 그 85년도 시즌 뛰고 제가 이제 그 이제 간염이라든가 이제 모든 뭐 허리 부상도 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이제 성적도 제대로 못 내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그 해태로 이제 트레이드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오비 관계자하고 이제 그 얘기하는 그런 그 과정에서 이제 서로 이제 감정 싸움이 돼갖고 저는 이제 그때 빙그레가 창단이 됐기 때문에 고향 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때 이제 그 어린 마음에 고향 팀으로 보내달라. 근데 이제 그 팀에서는 이제 이제 해태를 이제 트레이드 시킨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트레이드를 거부를 했습니다. 고향팀으로 보내달라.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임의탈퇴 선수라고 이제 그 요즘만 뭐 1년이나 뭐 이렇게 가는데 그때 당시에는 60일간 임의탈퇴 선수가 됐습니다. 근데 쉽게 말하자면 이제 그 이제 60일간 선수 자격 박탈이 되는 거죠. 트레이드를 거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운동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대둔산에 이제 그 암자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운동기구 다 챙겨갖고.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 그 정확하게 47일간 거기서 이제 대둔산에서 이제 뭐 훈련하고 새벽에 산도 뛰고 그리고 이제 그 제 간염 치료도 이제 그 산에서 이제 그 이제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몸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60일 딱 되고 나서 이제 뭐 그런 뭐 이제 트레이드 같은 거 거부하게 되면 뭐 그런 뭐 선수 마음대로 될 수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이제 해태로 이제 60일간 돼서 이제 해태로 갔죠.
뭐 이 철학이라든지 징크스라든지 뭐 이렇게 한번 우리 한 감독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야구에 대한 어떤 철학 같은 걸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그렇게 철학이라는 거 뭐 그 구체적으로 뭐 그런 거는 없고 저는 다만 이제 선수 생활 때 특히 이제 그 이제 트레이드를 좀 많이 이제 당한 게 아니고 트레이드라는 게 그게 이제 뭐 이제 상대팀에서 필요해서 이제 뭐 서로 옛날에는 저희 때는 선수 때는 트레이드 당한다고 그렇게 그 느꼈거든요. 근데 안 좋은 그런 그 이제 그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리고 트레이드를 해보니까 제가 그 OB에서 이제 해태 트레이드 한 번 하고 해태에서 LG 트레이드, 그 다음에 LG에서 이제 쌍방울 이렇게 해서 트레이드를 이제 선수 때 세 번이나 했는데 트레이드 할 때마다 이제 그런 그 이제 자기가 트레이드 당했다고 이제 포기하고 막 그 이제 좀 이 뒤처져 갖고 이제 뭐 그런 선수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트레이드 이렇게 다른 팀으로 가면서 그 절대 그 포기하지 않고 그 팀에 이제 그 이제 빨리 적응하고, 그러니까 난 중요한 게 뭐냐면 선수 때 포기하지 않는다. 그런 게 나한테는 그래 뭐 철학이면 철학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우리 한 감독님, 이제 우리 한 감독님이 열심히 야구를 뛰는 동안 저는 이게 한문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보니까 우리 그 중국의 춘추 전국 시대에 그 포정이라는 유명한 백정이 있었습니다. 이 백정이 1년이 됐을 때, 보통의 백정이었을 때는 소를 보면 소의 겉모습만 딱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3년이 지나고 나서 경험 있는 이제 그 백정이 되고 나니까 소가 부위 부위별로 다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19년이 지나서 이제 소를 딱 바라보니까 소를 이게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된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 칼을 아무리 쓰고 써도 칼이 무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의 우리 한대화 감독님, 이 야구를 보는 눈이 이제는 그냥 야구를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다 보니까 이 감독으로서 조금 더 녹슬지 않았습니다. 그 기계와 그 철학이. 해결사의 역할을 톡톡히 하는 그 용병 가르시아의 선택은 너무나 절묘했다라고 합니다. 이 감독으로서 선수 선발 시 가장 중요한 이 대목, 중요점을 보는 그 포인트가 어디에 있다고 봅니까?
저는 그 선수들 이렇게 이게 한 명 한 명 보는 것보다 이런 그 물론 이제 그 선수들 움직임도 보지만은 저는 그 선수들의 그런 그 눈빛을 좀 보는 편입니다. 예, 눈빛을 보면은 선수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제 그 운동장에서 움직이나 또 훈련을 어떻게 하나 시합을 어떻게 하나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그 눈빛을 좀 많이 주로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그 우리가 그 사람의 인체를 볼 적에도 이 눈은 오장육부의 정기가 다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 정기가 살아있어야 그 사람이 어느 분야에 어느 곳에 가서도 제 역할을 다 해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또 한대화 감독님 인생을 사랑하는 그 어떤 인재를 사랑하는 그 눈이 날마다 날마다 밝아져서 이 가르시아를 영입하는 것처럼 제2의 제3의 가르시아가 영입되어서 우리 한화가 정말 독수리처럼 크게 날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독수리는 평생 자신의 반려자와 이 운명처럼 충실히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한대화 감독님이 만난 그 운명처럼 만난 우리 그 아내분을 자랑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뭐 저희 집사람 역시 뭐 그 대전 사람이고 또 제가 그 이제 대학교 2학년 때 그때 이제 1980년이죠.
예.
그 대학 2학년 때인데 그때 그 계엄령이 났을 때입니다.
예.
그때 이제 학교에서 뭐 이제 훈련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그 계엄령 선포돼서 이제 학교에서 다 그 쫓겨났기 때문에 그 고향으로 대전에 내려와 있었죠. 그때 와이프도 이제 대전에서 이제 그 학교 다닐 때고, 그래서 이제 미팅에서 뭐 만나서 2년간 연애하고, 그다음에 대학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우리 한대화 감독님 어머님이 제가 치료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는데 1982년도 그 세계 야구 선수권대회 그 만루 홈런으로 명실상부하게 우리 한 감독 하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신랑감이었습니다. 그 당시 예비 후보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명문가의 사위감으로 찍어놨다는 사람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이게 대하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유혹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그 대학 때 서로 약속했던 그 아내와 약속을 끝까지 지켰다라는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우리 이제 한 감독이 저희 집으로 그 사모님을 내가 뵙고 난 후에 놀랬던 게 뭐냐. 아, 우리 한 감독이 왜 이렇게 그 당시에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사모님의 얼굴을 보면서 내가 느꼈고, 특별히 또 얼마 전에 그 우리 한 감독님 이렇게 젊게 보여도 이미 며느리를 봤습니다. 이미 아들을 장가 보냈습니다. 그런데 며느님을 봤는데 며느님을 보니까 왜 저 시어머니의 저 며느리가 됐는지를 내가 정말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와 똑같이 정말 같은 얼굴, 같은 모양새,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가정의 아내들이었습니다.
너무나 저의 개인사는 너무나 잘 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그때는 진짜 어린 마음에 그런 걸 잘 몰랐는데, 이제 구원장님이 저희 어머니하고 아버님하고 상당히 이렇게 많이 돌보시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잘 몰랐어요.
예.
고마운지를.
예.
근데 그 고마움을 인지 알겠더라고요.
아유, 그럼요.
죄송합니다. <laughs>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 무덥지 않습니까, 감독님?
네, 상당히.
근데 우리 감독님의 건강 비법이 이 시청자들 여러분한테는 많이 관심이 있을 겁니다. 또 감독님 한 분의 건강이 한 분의 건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야구 팬들에게는. 우리 건강 비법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뭐 지금 제일 이제 제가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기에도 저희는 제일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 선수들이 제 건강보다도 지금 우리 선수들이 지금 요즘 한 7, 8월 달에 지금 상당히 날씨가 제일 덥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도 저희가 이제 6월 달부터 성적이 이제 좀 떨어진 이유가 체력 문제거든요. 체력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걱정을 하고 있지만은 체력이 좋아야 한여름철에 이제 견딜 수 있는 거고, 아무래도 저희 선수들은 그런 면에서 조금 이제 약한 편이거든요. 체력 문제에 대해서. 왜 그러냐면 좀 이제 이 풀타임 뛴 경험 있는 선수들이 이제 적기 때문에 그런 걱정이 많이 되고, 저 또한 선수 때는 이제 한여름철에 이제 이 선수 생활을 하려면은 이 체력 관리, 건강 관리 그런 게 중요하다고 지금도 그렇고 옛날에 선수 때도 그렇고, 저는 건강 관리법은 선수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물론 이제 그런 이제 구원장님 하시면 보약도 좋고 뭐 이렇게 음식 뭐 물론 다 좋죠. 그런 거 다 보충하고 다 좋지만은 최고 중요한 게 이제 수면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아, 예, 예.
예. 수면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좀 아무리 잘 먹고 뭐 보약 같은 거 많이 먹고 수면 시간을 잠을 못 자면은 아무 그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수들한테 자꾸 그런 수면을 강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젊어지는 방법을 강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젊어지는 방법, 하루아침에 젊어질 수는 없지만 우리가 몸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얼마나 정말 섭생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 건강이 유지된다고 과이 아닙니다. 이 독수리는 늙어지면 그런다고 합니다. 독수리의 3대 특징이 크고 힘센 날개를 가지고 있고 또 이게 입에 큰 사나운 뿌리를 가지고 있고 또 사나운 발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독수리가 늙으면 산으로 올라가서 바위에 가서 자기 몸을 막 먼저 이 뿌리를 거기에다 부딪히고 또 이 발톱을 부딪히고 또 이 날개를 부딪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상처가 나서 다시 새로운 살이 날 때까지 기다린다는 것이 그들의 회춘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 동양의 이게 회춘법에 이 동의보감에 보면은 아까 처음 말씀하셨다시피 정말 수면을 잘 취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잠을 잘 취한다는 것. 그리고 또 음식을 골고루 먹고 많이 먹지 않고 적게 먹는다는 것, 소식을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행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때 그것이 부족했을 때 이 약으로 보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꼭 알아야 될 것은 항상 우리가 낙천적으로 살아야 된다. 좀 스트레스를 줄이고 엔돌핀이 팍팍 솟아나게 즐겁게 살아야 되고, 좀 이 골치 아프고 어려운 일들은 빨리빨리 잊어버려야 된다. 앞으로 정말 한대화 감독이 우리 시청자들과 또 우리 야구 팬들을 위해서 도대체 그 정말 바라고 싶은 말씀을 오늘 허심탄회하게 말씀 한번 해주시죠.
뭐 아직까지 뭐 저나 저희 팀들이 부족한 건 많지만은 뭐 지금까지도 지금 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 이글스가 이제 진짜 그 높이 날 수 있도록 그 진짜 선수들과 같이 호흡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한대화 감독님, 우리 이제는 우리가 나이가 이미 지천명의 나이입니다. 지천명의 나이인데 우리 한대화 감독님께서 이제까지 살아오시면서 50여 년간 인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본인의 소망, 또 가족에게 바라는 소망, 어떤 그런 그 꿈이 없는 백성은 죽은 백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말 꿈이 무엇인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소망이라면은 뭐 가족의 소망이라면은 당연히 뭐 그 가족들의 뭐 건강이 그 건강 뭐 지키는 게 그 소망이고 또 이제 제가 야구를 했기 때문에 뭐 소원이라면 소원이니까 제가 그 선수 때는 그 뭐 우승도 우승 메달 뭐 제가 그 7번 했고 또 이제 코치로서도 또 이제 우승 2번 했고 근데 감독으로서 우승을 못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감독으로서 이제 우승을 하는 게 제일 큰 꿈이고 소망이고 그렇습니다.
그거 우리 대전 충청 팬들이 원하는 가장 큰 소망 중에 한 소망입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감독님 정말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그냥 진짜 내가 저 뭐야 병원에 한번 들린다고 했는데 통 뭐 바빠갖고 들리지도 못하고 지금 몇 달 됐지 지금 본지가?
그래도 우리 만날 그래도 우리 전화는 자주 하잖아 서로.
아, 통화는 뭐 자주 하는데.
전화는 자주 하잖아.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오늘은 한화이글스 한대화 감독님을 모시고 여러분과 함께 많은 말씀을 나누어 봤습니다. 그분이 선수 시절에 해결사의 능력, 승부사로서의 기질, 또 야구 감독에 취임한 후 한국 야구사의 돌풍의 주인공이 되기까지 그의 야구 인생의 40년의 역정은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이 감동보다도 우리를 더욱더 감동시키는 것은 그분이 대전 충청 야구 팬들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소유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분야에서 우리를 감동시키는 분을 초청해서 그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